자, 오늘 뷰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우선 오늘 영상에서 뷰노에 대해 어떤 걸 말씀드릴 거냐. 자, 재료, 어떤 재료가 살아있나. 두 번째, 어, 핵심 모멘텀을 분석을 좀 해드리고, 세 번째는 차트, 어, 예, 분석하고, 네 번째, 매수, 어, 그냥 매도, 그 다음에 세력의 평단가, 예, 매집량, 이렇게 좀 등등 봐드리면서 대응 전략에 대한 핵심을 어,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뷰노 하면은 이제 국내 에이아이인데 어떤 에이아이죠? 의료기기. 예, 의료기기 에이아이죠. 그래서 지금 이거에 대한 모멘텀이 살아있다 보니까 쭉쭉 가요. 엄청나요, 진짜. 어, 지금 의료 에이아이가 계속해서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데, 우선 지금 실적도 빠르게 개선되고 있고, 그래서 뷰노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숫자로, 어, 숫자로 우리는 이런 사람들이다, 우린 이런 녀석들이다 말을 하죠. 또 차트가 진짜 너무 이쁘게, 이런 차트는 진짜 잘 보기 힘든 차트인데 얘는 나와요. 그래서 얘들이 십사 년부터 이 에이아이 의료기기를 전문 개발하고 있었는데, 십팔 년도부터 이제 최초로 출, 어, 제품을 출시했죠. 근데 그리고 얘들이 의료진, 이 병원에서도 확실히 의사 수도 적고 의료 인력들이 적죠. 외국이, 외국에 비해서. 지금 의료진을 보조하는 이제 진단 분야, 이 특정 질환에 대한 발생 위험을 미리 알려줘요. 그러니까 응급 상황, 뭐 중환자실도 이제 위험한 곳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미리미리 좀 알려주고 예측하고 뭐 등등 이런 것이기 때문에 환자 입장에서도 좋고 일하는 의료진 입장에서도 좋고 안 쓸 이유가 없죠, 이 녀석들의 제품을. 그래서 지금 뭐 다양한 제품도 있고 이거에 대한 라인업을 좀 해서 좀 실적도 빠르게 개선되고 있고, 이게 얘들 매출이 매해 거의 뭐 지금 작년만 봐도 이백육십팔 퍼센트 증가했어요, 이 실적이. 그래서 이번 연도도 더 크게 좀 전망을 하고 있는데, 우선 자, 비급여 시장에서 이제 딥카스, 얘들이 지금 쓴 딥카스, 이 딥카스가 병원에 지금 다들 이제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 딥카스를 써서 좀 의료 기술, 이게 기술이기 때문에 환자 입장에서도 이 급여가 아니라 비급여라서 좀 부담이 있는데, 뭐 요새 또 실비 있으신 분들은 쓰니까요, 이거. 이게 의료인, 이 말 그대로 의사가 하긴 하는데 이 전산실을 통해서 좀 심정지를 예측한다고 해야 되나? 그 좀 미-, 높은 민감도와 정확도에 대해서 좀 의료적으로 쓰이는 건데, 확실히 지금 병원들이 이걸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장비를 쓰려면은 당연히 이제 병원에 돈을 내야겠죠, 뭐 환자들이. 근데 이게 어 비급여로 결정돼서 이제 제대로 병원에 쓰고 쓰기 시작하니까 이게 매출이 솔직히 아직까지 많이 안 나와요. 작년까지만 해도 끼케 구억 좀 넘게 나오고 뭐 이랬는데, 이번 연도는 일 분기만 십이억이에요. 이러면은 어, 이번 연도 백억까지도 충분히 어, 가능성이 있죠. 이런 것도 외에도 다른 제품도 너무 많고, 진짜 이 뷰노라는 녀석은 제품도 너무 많고 이런 거를 보니까 솔직히 이 개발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썼어요. 매출을 일으키고 있고 투자도 받고 있는데 영업이익을 이제 아직까지 적자긴 하지만은 올해는 이제 흑자 전환도 하면서 좀 다른 뭐 안국약품이나 삼성전자 이런 회사랑도 좀 계약을 하면서 기술력을 입증했죠. 또 영상 이제 판독 보조 제품 이런 것도 있고, 일본의 최대 의료 데이터 기업이랑 엠쓰리랑 이제 협업도 하고 있고, 일본 쪽도 의료가 상당히 이게 저 엄청 선진이잖아요. 그래서 이 클리닉에서도 씨티를 보유하고 있는 일본인데 전문의 수가 부족해서 이 의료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이제 뷰노 거를 좀 많이 사용하고 수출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십삼 년도부터 이제 런칭 다 해서 이제 매출을 계속 일으키고, 이십이 년에 매출을 이미 일 분기에 아까 그 제품만 했을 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작년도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주가가 우상향 그리고 있는데 얘들 시가총액이 아직 삼천억이 안 돼요. 근데 보세요. 이런 우상향되는 차트에서도 알에스아이를 보면요, 과매수 구간에 들어가 있는 게 거의 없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쭉쭉쭉쭉쭉 갈 수밖에 없는 차트 형태죠. 여기 중간에 이럴 때 이럴 때나 과매수 구간이 좀 세게 들어와 있으면은 매무, 매도 물량 엄청 나오거든요. 여기도 과매수 구간 들어가 있잖아요. 좀 꽃, 끄트머리 여기 보면은 주황색 보이죠? 여기가 돼 있기 때문에 바로 매도 물량 쏟아져서 나오지만은 바로 다시 입고 올라서는 모습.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도 아직이에요. 이런 거 봤을 때는 아직도 충분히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 있다는 거고, 유통비율도 많고 그만큼 사람들이 좀 많이 찾는 주식으로 변할 수밖에 없는, 근데 솔직히 아직 실적은 좀 무리예요. 이 정도 시가총액의 실적이 너무 적게 나오는 편이긴 한데 성장성 하나로 지금 거의 검증된 거죠. 그래서 좀 뷰노를 좀 이제 문제는 여기서부터는 웬만하면 단타로 하세요. 단타. 지금부터 더 가면은 좀 솔직히 위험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단타로 진행해야 된다. 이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근데 문제는 단타가 힘들죠. 어, 이제 세력들 특히 우리가 호가창을 이제 띄워놓잖아요. 어, 이 호가창을 좀 이렇게 띄워놓으면요, 여기 매수 물량, 매도 물량 잔량이 있죠. 이게 엄청나게 빨리빨리 바뀌기 때문에 이걸 계속 보고 있어야 돼요. 이거에 따라서 우리가 단타를 해야 되는데 다들 그게 좀 힘들죠. 그래서 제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과 함께 좀 매매를 해보면 어떨까, 방에서. 그래서 제가 뷰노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오전 아홉 시 장 시작부터 자, 이제 세 시 삼십 분 장 마감까지 해서 함께 여러분과 매수 매도를 하면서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좀 단타를 좀 해보는 게 어떤가, 어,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방을 하나 만들어놨는데 여기 좀 들어와서 저와 함께 매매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예, 뷰노 이렇게 적어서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기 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 링크에 넣어놓으려고 하니까 광고하는 사람들은 많이 올라오고 일반 업체들도 많이 들어와서 좀 폭발을 시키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좀 필요하신 분만 초대를 해드릴게요. 여기 전화번호로 뷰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예, 제가 핸드폰 실시간 확인하니까 좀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나 좀 이제 주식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분들인데 그냥 어 좀 팁만 주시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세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뷰노에 대한 어, 대응 전략 자료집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제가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자, 추가 매수는 언제 해야 되나, 자, 비중을 어떻게 해야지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면서 수익은 올릴 수 있는지 다 적어놨고, 가장 중요한, 자, 이제 세력이 매도하는 자리가 있어요. 이거는 수급으로 볼 수 있는데 이 수급이 나오면은 무조건 매도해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은 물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것도 다 적어놨기 때문에 이것만 보시면은 충분히 리스크 최대한 줄이면서 수익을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런 이제 퍼포먼스를 일으킬 수 있, 으니까 보기도 정말 쉽게 해놨어요. 육십 대 어르신분들도 쉽고 따라하게 따라할 수 있게 만들어놨으니까 꼭 여러분들 보시면 된다. 그래서 이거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으로 뷰노라고 간단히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이 자료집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주식을 함에 있어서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어, 그때 살걸, 그때 팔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어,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어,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그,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어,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시, 나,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어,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어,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 장이 아홉 시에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 어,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 어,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 카톡방 있죠. 어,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어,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어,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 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어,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